지금 여기는 5일장입니다. 5일장. 그게 13,000원이라고? 와, 미쳤다. 한우곱창 이렇게 싼 건 난 또 처음 보네. 이거 팔아서 남나? <laughs>
도매업이랑 부산물 가공
공장을 직접 운영하다 보니까 싸, 신선해, 양 많아.
직원분들 친절해. 진짜 만족스럽고 깔끔하게 나옵니다.
깔끔해. 여기까지만 해도 올 이유가 너무 많은데 우리는 역대급 구독자 이벤트를 오늘 가져왔어.
이걸 준답니다. 역대급이다. 안 올 이유 있나? 택시 타고 오셔도 대리 불러서 오늘 남는 장사입니다. 음식을 먹다가 가족 생각이 납니다. 맛집입니다. 와, 곱이 그냥 아주 그득 그득 찼다. 그득그득 차. 또 곱창탱이가 추천하는 곱창집 믿고 드셔보십시오. 와, 진짜 미쳤다. 절대 후회 안 합니다.
도매업자도 많고 가공업자도 제법 있어요.
네.
있지만 도매업을 하면서 가공장까지 갖춘 곳은 흔치 않다. 아무래도 선도라는 이런 게 좀 다른 한 단계씩 거쳐가는 거고 가격도 다르고 양도 다르고.
그렇죠. 네. 아,
그 인부남만의 그 어떤 행사.
구독자 이벤트. 계속 고민을 오기 전에 계속 지금.
글쎄 나도 지금 약간 고민을 하고 뭘 이벤트를 할까 지금 생각.
네.
다만 이게 손님들이 이걸 대접 받았다라는 느낌, 뭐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게 뭘 해줄까 이런 걸 고민하는 거죠.
네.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아니면 식사하셨습니까? 부산이 낳고 인천이 키운 인천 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전국 각지 어디에나 음식 이름을 딴 골목이나 거리들이 있습니다. 누구 할 거 없이 그런 골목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인생 최대 고민이 다가온 것처럼 이 집 저 집 어슬렁어슬렁 기웃거리다 결국 맨날 가는 그 식당으로 가게 될 겁니다. 미식은 도전이요 경험이라 인부남이 이빨에 땀나도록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지갑은 또 소중하기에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냄새 좋다.
골목만 들어왔는데 벌써 곱창 냄새가 나. 이 더위에 이 시간에도 곱창 드시는 분들이 많네, 이 골목에. 자, 수십 년 역사의 식당들이 대부분인 모래내시장 곱창 골목에서의 고민과 방황은 오늘부로 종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갑은 인부남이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오늘 들이킬 곳 박가네 구월시장점입니다. 구월시장점 프랜차이즈냐? 아니요. 여기 대표님이 도매업과 부산물 가공장을 함께 운영 중인데 충남 예산에 가공장이 있어 현재 예산과 이곳에 직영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100% 한우곱창만 사용한다는 이곳의 맛과 가격 등 여러 특장점이 널리 알려진다면 글쎄요, 또 많은 가맹점이 생겨날 수도 있겠죠. 곱창 골목 내 위치에서 찾긴 어렵지 않으실 것 같고요. 지난번 소개해드린 매일 싱싱 횟집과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많고 쟁쟁한 식당들 사이에서 야심차게 도전장을 내민 박가네, 내가 한 번은 꼭 가봐야 할 이유? 저는 그 타당성을 지금부터 발표할 테니 평가는 우리 공복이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함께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내부입니다. 10여 개의 사각 테이블로 이루어진 크지 않은 규모였고 사방팔방에서 곱창, 대창, 막창 등이 구워지고 있었지만 곱창집만의 그 기름전 바이브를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쾌적하고 깔끔한 곱창집이었습니다. 입구 쪽 테라스 공간에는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이 있었고요. 저희가 두 번 다 여기서 촬영을 해봤는데 냉방이 들어오긴 했지만 살짝 더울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날씨가 좀 풀리면 야장 느낌 제대로라 1순위 청약 테이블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이곳은 소막창을 제외한 모든 부위는 한우입니다. 소막창은 수입이 맛과 선호도가 좋다 보니 일부러 수입산을 사용한다고 하고요. 도매업과 가공장을 운영하는 식당답게 가격 상당히 좋았습니다. 한우 곱창, 대창, 막창이 생물 기준 250g에 19,000원이었습니다. 먹어본 자로서 말씀드리자면 이 퀄리티로 1인분을 2만원 언더로 먹을 수 있는 식당 저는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그리고 단품으로 판매하는 모든 부위 총 1.3kg가 나오는 모든 세트 가격도 엄지척이네요. 실제로 1.5kg인 건 안 비밀입니다. 직접 한우 암소 사골을 우려내는 사골 곰탕부터 내장탕, 선짓국 가격도 좋아 보였고 그 밑에 있는 한우곱창 전골은 친숙한데 그 밑에 한우곱창 볶음이란 메뉴는 또 신선하네요. 이거 딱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반찬들이 있네요. 야, 하던 답사 때는 주말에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는 진짜 딱 선도가 안 나오니까 안 주더라고요. 오늘은 평일인데 나왔습니다. 기본 찬들은 깔끔하게 나왔고 무더운 여름이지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이곳만의 특이한 부분 첫 번째는 내장을 가지고 냉채무침을 만들었는데 이거 아주 명물입니다. 이따 먹어보고요. 두 번째 특징은 구이와 곁들일 채소들이 이렇게 따로 나왔다는 겁니다. 소맥은 안 할 수가 없네. 야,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짠. 아, 어머. 이러면 안 돼. 초심 잃었네. <laughs> 요새 이거 안 나오는 곱창집들이 꽤 있더라고요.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건 아니지만 없으면 뭔가 서운하고 선도 테스트도 어려워집니다. 천엽은 비리다거나 살짝이라도 쉰내가 나면 드시면 안 됩니다. 잡내 없이 꼬들쫄깃하니 선도 참 좋았고요. 한우 생간도 살아 숨쉬는 듯 신선했고 크리미한 고소함에 뒤에 치고 올라오는 미세한 감칠맛과 단맛까지 간이 웅장해지고 있었습니다. 선지 봐라, 와. 기본 서비스로 제공되는 선짓국은 자극적이기보다는 재료 본연의 맛들이 강했습니다. 가공장을 직접 운영하다 보니 앞서 보신 간부터 천엽 그리고 선지까지 엄선해서 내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신선한 식재료가 최고의 조미료라는 저의 생각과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냉채무침? 냉채 스타일로.
침샘이.
그러니까 상큼하다.
와, 진짜 입맛 딱 돋우는 에피타이저네, 이건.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거다. 신선한 내장들을 익혀 시원 상콤한 냉채 스타일로 무쳐서 나온 기본찬인데요. 신선하고 다양한 내장들이 가득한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상콤한 특식이었습니다.
핫바도 이렇게 다 직접 구워주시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메뉴판에 한우 모듬 세트는 1300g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1500g 정도 나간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 채소들이나 잡다한 구성들 없이 오직 곱창, 대창, 막창, 벌냥, 염통 그리고 부속고기들로 가득 차 있는 게 이곳만의 특장점이었습니다.
내장 중에서 200에서 300g 정도씩 나오는 그런 부분을 모아놓은 거예요. 내장 쪽의 특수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우실 거고요.
아, 홍창 저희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네. 딴 집은 한 번에 그냥 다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 그릴링을 하고 딱 채소를 올려주시는 게 약간 특징.
그죠? <laughs>
곱창, 대창, 막창, 부속고기, 전량, 염통 이렇게고요.
이거 부속고기는 다 이름이 있던데.
네. 홍창, 유창, 오드레기 약간 뭐 애기지 요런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 아, 네. 푸짐하다, 푸짐해. 마지막까지 정성껏 그릴링 해주셨고요. 특징에 맞게 손질해 주었고 부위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염통부터 드셔보시죠. 염통은 겉면만 바짝 익혀 속의 육즙을 제대로 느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른 집들보다 두툼하게 손질되어 쫄깃하고 탱그르한 식감부터 마음에 들었고 육즙의 감칠맛과 전체적인 고소함이 인상적인 염통이었습니다. 선도가 떨어지는 염통들은 쓴맛만 한가득인데 이 집은 풍미만 두 가득이네요. 곱창집이니 곱창 맛이 1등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큼직하게 커팅된 것부터 마음에 들었고 한입 씹는 순간 퍽 하고 터지듯 입안에 퍼지는 곱들은 마치 그 콩비지 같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곱들이 막 살아있는 것처럼 알알이 느껴지는 게 특징이었고 이상적으로 손질된 지방과 곱의 만남은 극강의 고소함을 내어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곱창 먹으면서 이런 감정은 처음이었는데 신선을 넘어 곱창이 참 깨끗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연한 결과지만 모든 세트 1등은 곱창이었고요. 단품은 1인분 기준 250g에 19,000원이라는 정말 착한 가격에 판매 중이니 매니아들, 입문자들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박가네 곱창입니다. 소막창은 또 이렇게 길게 손질되었는데 부위부위마다 어떻게 구워내고 어떻게 손질돼야 그 극강의 맛을 내어주는지 이해도가 상당한 식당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곱창파였고 소막창의 질긴 식감을 싫어했는데 특유의 꼬독함은 잘 살아있으면서도 제가 먹어본 막창 중 가장 부드러웠습니다. 버터를 발라놓은 듯한 고소함에 잡내는 전혀 없었고요. 뒤에 올라오는 감칠맛이 예술인 이 소막창도 단품 1인분 기준 250g에 19,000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판매 중이니 평소 질긴 막창에 상처받으신 분들은 여기서 치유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며 칼로리와 포화지방이 높아 건강의 천적처럼 느껴지는 이 대창은 참 맛있습니다. 씹으면 행복하고 행복하면 건강해지니 가끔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잇몸으로 씹힐 정도로 부드러웠던 이 집 대창은 겉면은 베이컨을 튀긴 듯 바삭했고 입안에서 톡 터지는 지방의 풍미는 그 기름이라기보다는 버터의 고소함에 가까운 게 특징이었습니다. 가격대가 있는 이 대창도 이 집에서는 250g 기준 1인분 19,000원이라는 믿기 어려운 가격이었습니다. 내장탕이나 해장국에서 자주 보았던 벌집 모양의 벌양은 소의 두 번째 위라고 하는데요. 4개의 위장 중 크기가 가장 작아 마리당 나오는 양도 적다 보니 귀한 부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이로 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부러 찾아 먹으러 다니는 미식가들도 참 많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물에 빠져 있을 때보다는 이 불판 위에 구워진 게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부드러운 게 딱 제 취향에 맞았습니다. 특유의 풍미가 있는데 이건 꼭 드셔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부터는 일반 식당에서는 흔히 보기 힘든 부속 부위들인데요. 시간 관계상 한 가지 부위만 설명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어마무시한 구독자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부속고기 중 가장 인상적인 부위는 이 유창이었습니다. 새송이 버섯을 구웠을 때 그 식감 같기도 했고 부드러운 특양구이 느낌도 있었는데 이거 굉장히 매니악하더라고요. 식감으로 먹는 부위인 듯 고소함 외에 특별한 맛이라고는 없었지만 지금도 생각나는 유창이었습니다. 다른 부속고기들도 부위마다 맛도 식감도 다 달라 그만의 매력을 느끼는 재미도 솔솔했고요. 도매업과 부속물 가공장을 직접 운영하는 주인장 식당인데 뭐든 제일 좋은 걸로 가지고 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구성을 착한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것도 다 그 이유에서라고 느껴졌습니다. 이곳은 가성비 좋은 식사류도 있었는데요. 빠르게 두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내장들이 다 들어가 있는 한우 내장탕은 선짓국과 마찬가지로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렸을 뿐 간이 자극적이다거나 맵진 않았습니다. 기호에 따라 다대기나 고추를 추가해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낌없이 들어간 한우 내장들과 한우 육수 한 뚝배기면 올여름 떨어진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혼술하기 혼밥하기도 괜찮은 가격의 한우 내장탕이었습니다. 집에서 엄마가 몇 시간이고 정성스레 고안하는 그 소뼈 냄새를 기억하십니까? 이 집 한우 암소 사골 곰탕 냄새가 딱 그겁니다. 감칠맛도 없습니다. 그냥 거친 테토 곰탕입니다. 하지만 솔직 담백한 이 녀석은 입에 들어가는 순간 입천장과 입술에 쩍쩍 달라붙을 정도로 진국이었고 먹고 나면 건강할 것 같지만 이걸 먹기 위해 아프고 싶은 참 아이러니한 곰탕이었습니다. 사장님이 도매업을 하다 보니 한우 암소뼈 공급이 원활해 그냥 왕창 끓여놓고 재탕해야 기교부림 없이 오랜 시간 딱 한 번만 우려낸다고 합니다. 올여름 저는 갈수록 삼계탕 먹을 명분이 사라지고 있지만 8,000원이라는 가격에 이 퀄리티라면 저도 별 수 없을 듯 하네요. 자, 여기까지 오느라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앞서 메뉴판에서 특색 있는 메뉴가 있었는데요.
오.
바로 한우곱창 볶음입니다. 돼지곱창 아니고 한우입니다. 앞서 구이에서 봤던 곱이 그득그득 들어있는 그 한우곱창을 이름 그대로 빨갛게 볶아서 내어주는 메뉴였고요. 한우곱창뿐만 아니라 앞서 보신 한우 내장들도 듬뿍 들어가 있었는데 이걸 1인분 13,000원이라는 연중행사, 연중 이벤트 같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둘은 이날 이거에 완전히 꽂혀 포장까지 해서 기가했고요. 이런 음식을 저희만 먹어서 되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박가네와 인부남TV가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공복이들 생각을 이렇게 하는데 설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없겠죠. 그래도 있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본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작성해 주시는 공복이들께는 세트 주문 시 지금 보시는 한우곱창 볶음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이게 지금 2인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26,000원을 받으시는 겁니다. 대박이네요. 근데 나는 곱창만 좋아하지 부속고기나 이런 거 잘 못 먹는데 억지로 세트를 시켜야 되나? 아니요. 그럼 단품으로 드시죠. 통큰 사장님께서 단품구이 2인 이상 주문하는 테이블에도 서비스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야, 정말 인부남TV 탄생 이후 역대급 이벤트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사장님과 마찬가지로 센스 있고 통큰 매니저분들께서 방문하는 인원수에 맞게 알아서 넉넉하게 드릴 겁니다. 아, 네, 그렇다고 하시네요. 기간은 25년 8월 10일까지로 넉넉하게 잡아주셨으니 이분 저분과 여러 번 방문하셔서 공복 혜택 시원하게 즐겨보시기 바라며 박가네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칭 타칭 곱창쟁이로 수십 년을 지내오며 이 골목도 참 많이 와본 것 같습니다. 자주 가는 식당도 있었고 괜찮은 식당들도 많아 그곳들에 비해 장점이 없으면 그냥 포기할 뻔한 프로젝트였는데요. 이런 식당을 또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 개인적으로도 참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도매업과 부산물 가공장을 직접 운영하는 주인장이 내어주기에 선도와 맛, 가격 이 삼박자 제대로였고요. 안 와봐서 못 오지 한 번 가면 단골이 될 수밖에 없는 마성의 식당이었습니다. 늘 가는 내 단골 식당 너무 편하고 좋죠. 그리고 이 곱창이라는 음식이 사실 이 집 저 집 다니며 모험을 하기에는 단가가 좀 있다 보니 쉽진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기회에 인부남이 믿고 이곳도 한번 들러보시고 말도 안 되는 혜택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최종 평가는 우리 공복이들께 맡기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곳을 가지 않으실 분들도 의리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